레위기 서론. 본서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와 신앙의 유지를 위해 일상의 삶 속에서 지켜야 할 율법들에 대한 기록이므로 주요 내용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대한 규례들과 각종 규정들이라 할 수 있다. 본서의 제목인 레위기는 70인역 성경의 제목인 류이티콘, 레위인에게 속한 것에서 유래되었으며 히브리어 제목은 첫 단어를 그대로 방영한 그리고 부르셨다라는 뜻의 와이크라이다. 모세오경의 다른 책들과 마찬가지로 출애굽 후 이스라엘의 광야 체류 기간인 BC 1446년에서 1406년 사이에 쓰여졌다. 레위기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 유지를 위하여 마땅히 지켜야 할 신앙생활 및 일상생활에서의 각종 규례들을 기록하고 있지만 비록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되었을지라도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근본적으로 거룩하신 속성을 지닌 하나님과 단절되기 때문에 희생의 피를 통한 제사가 필요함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어 형식적이며 의식적인 제사법과 성결법을 제시해주는 것은 아니다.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제사와 헌신의 책임을 제시해주며 아울러 동물의 피 제사를 통하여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미리 예표해 주고 있는 것이다.